대한민국 이 년의 변화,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공공기관 개혁으로 부채는 줄고 공공정보 개방으로 창업은 더 활발하게, 수많은 공공정보 활용 아이디어가 앱으로 탄생, 정부는 투명해지고 중소기업은 성장했습니다. 기술로 대출받는 기술금융이 생기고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선 아이디어 창업을 지원해요. 이런 지원과 함께 중소기업 수출액이 크게 증가했죠. 호주, 캐나다, 중국 등 세계 여러 나라와의 에프티에이, 해외 대형 사업 수주 지원 등 경제 외교를 통한 노력으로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한 지난 이 년. 국민 행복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정책도 이어갔습니다. 또 통일준비위원회를 만들어 통일 기반을 마련해 나가고 북한의 인도적인 지원을 하고 국제적인 평화통일 지지를 확보했습니다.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분 좋은 변화, 앞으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.